예.
또 이제 개인으로 드리는 겁니다.
예.
진주의 그 실크 유명해서 실크 넥타이를.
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
자, 다시
그리고 저 최근수 의장님도 잠깐 이야기.
최근수 의장님 사실 오늘 오실라 했는데 어저께 그 장동일 대표님이 세계교회에 참석하시고 그리고 오늘 부산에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수행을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도저히 시간을 뺄 수가 없어가지고 부산 그 시간 모임을 하고 서울 올라가시기 때문에 다음 기회에 오시고 이번에 세계교회에서는 상당히 우리 장동일 대표가 우리 김문수 대표를 우리가 참 좋아하고 했는데 오히려 잘 됐지 않는가 싶을 정도로 열심도 있고 또 신앙도 좋으시고 그래서 우리가 참 어려운 시국에 우리가 힘을 모아가지고 기도하는 중에 잘못하면 까딱하면 공사라지면 큰일이니까 우리가 열심히 깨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
3,030만 원. 근데 그거 한 거 아니고. 예. 근데 저게 예.
그날 알려드리고 일단 식사하시고 같이 대화하는 시간.
예. 예.
그리고 오늘 특별히 그 전 부위원장도 올라 했는데 갑작스럽게 제주도에서 회의가 있어가 잡혀가지고 못하고 그 다음에 참석하시고 감사합니다.
영국에서 3,030만 원. 70. 예. 예.